아무도 없잖아. 다 어디 갔나? 야, 그것도 없이 요새 그냥 혼자 막.
아이고, 이제 어렵게 가고 있는 우리 신랑님. 아, 마음이 얼마나 답답할까. 이렇게 직접 봐도 잘 모르겠는데 영상통화로 사람을 알 수 있다?
예, 예.
아닌 것 같아, 그건.
아, 맞아요. 그거는
직접 봐도 모르겠는데, 이렇게.
만나서 이야기를 해야지 보고
직접 만나서 얘기하는 게 나 맞아요. 결혼할 사람이면.
예, 무조건 맞는 것 같아요.
이게 영상으로 알 수 있는 정보가 너무 제한적이고, 그리고 이제 회사 입장에서는 이쁜 사람을 영상으로 보여주려고 하지.
예, 예.
그럼 남자는 거기에 혹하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럼 미끼로 얼마든지 사용할 수가 있고,
음, 예, 맞아요. 그거는.
실제로 그렇게 하는 업체들도 지금 있어요. 내가 업체 이름 명을 말은 못 하겠지만은 그건 다 잘못된 건데.
예, 예,
그리고 정말 사전 매칭을 그런 식으로 한다 그러면은 저번에 얘기했듯이 그 여성 집을 직접 방문해 봐야 돼.
예.
사전에 업체가 알아보고.
저는 그게 되게 궁금해요.
근데 그렇게 하는 업체는 없어.
뭐냐면은 제가 근데 보면은 미리 다녀왔다는 것도 있고,
근데 그건 거짓말이에요. 진짜 내가 100% 확신할 수 있어요.
왜냐면은 본인들이 그리고 이제 되고 난 이후에 신랑분들이 한국으로 돌아가면은 이후에 다 봐준다라는 것도 있고요. 물론
이게 내가 정확하게 얘기해 줄게요.
예, 예,
아니, 기숙사에 신부가 몇 명인데 그걸 어떻게 다 일일이 보고 올 수 있을까?
음,
사람이 이제 기본적인 관리는 하겠지만은 하나하나 세세하게 뭔 일이 터지기 전에 살피기는 힘들어요.
예,
이거 무슨 얘기냐면 신랑이 직접적으로 1대1로 신부하고 연락을 하는 당사자잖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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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신부가 어떤 문제가 생기면 가장 신랑이 먼저 느껴요. 그럼 그때 이제 회사에 좀 뭐가 이상합니다 요청했을 때 그때 가서야 이제 뭐 살펴볼 수가 있는 거지. 미리 이제 뭐 어떻게 우연히 보지 않는 한은 미리 알기는 힘들어요. 솔직히 그건 어느 업체가 다 마찬가지야.
예.
신부 관리를 우리가 철저하게 뭐 하나부터 열까지 다 꼼꼼하게 살핍니다. 이건 거짓말이야. 그런 업체는 있을 수도 없고.
제가 결론 낸 거는 일단 방문하는 거, 신부집 방문하는 거, 그게 제일 큰 거 같고, 예,
내가 봐서는 업체가 해줄 수 있는 것은
방문, 예, 예,
아니 방문 그건 이제 뭐 기본적인 거고, 중간에 문제가 생겼을 때 그리고 상식적으로 일 처리해주는 거.
예, 음,
왜냐면 지금까지 업체들이 상식적인 일 처리를 안 했기 때문에 많은 문제가 더 발생했거든요. 왜냐면 여기서 말하는 상식적인 일 처리는 뭘 말하냐면, 분명히 이게 문제인데도 불구하고 괜찮아 괜찮아 한국 오면 괜찮을 거야 이렇게 넘겨버리는 거야.
예, 음,
분명히 한국 오면 괜찮지 않거든요.
예,
근데 괜찮다고 넘겨버리니까 한국에 문제가 생기는 거야. 그런 일 처리만 상식적으로 해준다면 분명히 문제가 될 만한 건 입국 전에 처리하고 다시 진행하면 되는 거거든.
예, 예, 예,
업체가 그걸 해줘야 될 문제라고 생각해요, 그거. 그리고 이제 중간에 이제 진짜 문제일 경우에 신랑은 좀 판단 기준이 매우 애매모호하잖아. 잘 모르니까.
예, 예.
업체가 이제 그건 명확하게 이제 경험이 많으니까 정확하게 있는 그대로 얘기를 해주는 거. 이게 업체가 해줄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해요.
그게 업체가 해줄 수 있는 거고 중요한 건데, 예, 뭐 다시 돌고 돌아서 저희가 실질적으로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이 처음 접하는 거는 유튜브고 그리고 카페인데 거기서는 다 해준다.
어느 업체가 정말 제대로 된 일 처리하는 건지 알 수가 없어.
알 수가 없어요.
판단 기준이 안 서, 그거 보고는.
맞아요. 예. 유튜브를 보면은 다 본인들이 하는 진행 방식이 맞는 거고
근데 이게 왜 내가 중요하다고 얘기를 하는 거냐면요.
겪어봐야지.
옆에 다른 업체에 어떤 신랑을 봤어요.
예,
근데 신부가 신랑한테 관심이 없어.
예, 예,
이미 결혼식까지 다 했고 전통혼례까지 했어요. 근데 딱 보는데 그 이제 신랑이 간다고 차 불러가지고 앞에서 이제 타더라고.
예, 예,
근데 신부 태도가 신랑이 간다고 하면은 여보 가라고 안아주고, 신랑한테 집중을 해야 될 거 아니야, 끝까지.
음, 예, 예.
관심이 없어 간다고 한데도 계속 너 핸드폰이나 보고 있고, 가는 순간까지 신랑은 신부한테 볼에다 뽀뽀하는데 거의 쳐다보지도 않아요. 차 타고 가는 것도 안 봐. 신랑이 빠이빠이 했는데 이거 보지도 않아요. 와, 이 정도면은 깨야 돼, 그건. 한국 가서 못 살아요, 그 신부 절대로. 근데 이제 거기 업체 사장은 뭐라고 하냐. 아, 그 신부 도망갈 신부 아니니까 냅둬요. 이렇게 말을 해요. 거기 이제 에이전시한테.
아,
에이전시가 문제가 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도, 아이고, 도망갈 신부 아니니까 냅둬요.
예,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신랑은 결혼을 했기 때문에 내가 책임져야 된다 이 생각이 강하고, 한국 가면 괜찮을 거다 이 생각이 강하기 때문에 그걸 문제를 인식을 못해요.
예,
그런 건 경험만 업체가 얘기를 해줘야지. 그거 입고 가면 안 된다라고 소신껏,
예.
자기가 이제 유불리 따지지 않고 얘기를 해줘야지. 근데 그런 얘기 안 해요, 업체들은. 그럼 입국했어, 결국엔 그 신부. 예.
아, 진짜요?
네. 근데 내가 봐서는 난 절대 못 산다고 봐요.
음.
절대 못 산다고 봐. 아예 결혼에 대한 개념 자체가 없어. 신랑한테 어떻게 내가 해야 되냐 이런 생각 자체가 아예 없는 신부예요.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사실 큰 거예요.
예.
진짜 신랑은 모른다니까. 뭐 문제가 생겨도 이게 정말 문제인가 아닌가? 그걸 몰라. 정확하게 판단을 내려. 좀 일정이 엉키긴 했는데 너무 여기에 연연하지 말자고요.
예.
시간적인 것은 어쩔 수 없는 거고 이미 지나간 거니까. 뭐 본인 여유만 되면 연장하면 좋고 그냥 본인이 이걸 선택을 해.
아, 저는, 예.
너무 매우면 안 되지.
아니, 제가 매운 거를 잘 못 먹는데 즐겨는 먹어요.
네. 네.
근데 땀을 너무 많이 흘려서 제가 그 오늘 낮에도 비빔밥 먹는데 고추장을 진짜 넣는 둥 마는 <laughs> 막 넣어서 먹었거든요. 여기는 또 흘릴까봐.
땀 흘릴까봐.
예. 뭐, 오신 것 같은데. 예.
뭐 차 타고 오셨네? 오토바이 타고 오신 거 아니야? 아.
모르겠.
긴장돼요?
아니요, 그냥 아주
이건 진짜 긴장할 필요가 전혀 없는 만남이에요.
마음 놔야 될 것 같아요.
편안하게. 예, 편안하게 해도 돼요, 편안하게.
지금부터는 마음을 놔야 될 것 같아요. 뭐든. <laughs>
편안하게 해도 돼요, 이건. 전혀 부담 가질 거 없고.
아, 지금부터는.
자, 지인을 통한 즉석 만남 어떻게 이루어질 것인가. <laughs> 그 결전의 밤이
Alo, xong chưa?
어떻게 흘러갈 것인가.
이거 <laughs> 어떻게 될까요?
글쎄 어떻게 될까.
예, 아.
만나봐야 알지 뭐. 남녀 간의 감정은 서로 만나봐야 어떻게 흘러가는지 알 수 있으니까.
Lát anh xuống anh mở cửa cho khách giúp em với nha.
사랑을 찾아 랜드마크에 오다. 크게 좋다 이거. <laughs>
보면요, 그런 거 있잖아요. 한국 촌놈이. <laughs>
여기 완전히 여기는 부촌이에요, 부촌. 아유, đẹp quá. <laughs> 공사.
Rồi quay đi, không sao, không sao, không có đăng lên đâu. Ông seaside.
아, 소사이. 공사. Đẹp quá, đẹp quá.
Đẹp mà.
Cha mẹ bao nhiêu tuổi?
Cha bao nhiêu?
Cha 45.
Mẹ.
Mẹ là 40.
40 years.
Bốn mươi, 40세.
Amma 40 years.
아버지 43세, 어머니 40세. 우와, 진짜. <laughs> 나보다 어려.
어떡해.
네. 아잉, 44 tuổi, 44 tuổi.
아파?
자. 와, 내가 나이 더 많아요. 이런다니까, 지금.
저랑도 저랑도.
Brother, sister.
Có em trai em gái gì không? Có.
Hai em trai.
Cha mẹ, làm công việc.
Công việc của ba mẹ.
Mẹ bán.
Buôn bán. Mua bán. Buôn bán.
우선은 좀 어렵더라도 이 상황에서 최대한 최선을 다해서 한번 대화를 해보자고요.
저거에, 예. 예, 예, 예.
그리고 본인이 가는 느낌을 자세히 느껴봐봐. 이 여성에 대한 느낌이 어떤지.
알겠습니다.
Em thế nào?
<laughs> Thấy thế nào?
Em thế nào?
좋아요.
진짜.
<laughs> Chắc chắc chắn.
짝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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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그럼 내일 ngày mai kết.
Ôi 아니, <laughs> tomorrow 안 돼요.
내가 내일 결혼합시다.
Ôi, ngày mai kết hôn tomorrow 안 돼요.
<laughs> 너희도 더.
Nói đùa thôi.
내가 봤을 때 정말 괜찮더라고.
음,
그래서 내가 여기 온 거예요. 내가 미리 봤으니까.
아,
Dễ thương, không biết cho Phương chịu rồi sao? <laughs>
Cao bao nhiêu?
Cao bao nhiêu?
Mét 58.
탐포, 잠깐만. 탐포, 순천.
Xuân Trần.
서울, 본띵.
À, cách Seoul 4 tiếng.
서울, 본띵.
Ờ.
어디 가라오케 할까?
지금
<laughs> 디 가라오?
좋아, 좋아, karaoke.
M.
어,
À.
디 가라오케?
Đi karaoke.
<laughs>
Ăn tối chưa? Ăn tối, cưng ăn tối chưa?
분위기도 뭐한데 가라오케 갈까 우리?
Chị.
<laughs> 자기가 자기 돈 내고 하고 지금 한국어 학원 다니고 있대요.
응?
자기가 다 자기 돈 내고 한국어 학원 다니고 있대. 그래서 지금 같이
아,
Em có xăm không?
Có hình xăm không?
Em có xăm không?
아니.
뭐 không có.
왜요, 왜요?
문신 없대.
안 좋아, 따도.
아,
안 좋아.
<laughs> 혹시 취미가 어떻게 되세요? 음, 음악 듣는 거 좋아하고 운동 좋아한대요.
운동.
네.
사진 하나 찍을까? 사진.
김치 하나, 둘, 셋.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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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다시.
Cái này nè.
좀 더. 아, 아니, 형.
<laughs> Hết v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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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더, 좀. 오케이, 자.
Rồi.
Một, hai, ba. Một, hai, ba.